안녕하세요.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 환경부가 정한 뛰어난 생태하천 50선에 선정될 만큼 주변 환경이 빼어나기도 하고요. 잘 보존된 생태하천을 자랑하는 길안천, 그뿐만 아니라 천지갑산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높이는 비교적 나지막하지만 정상부에 올라가서 그렇게 멋진 길안천을 한눈에 바라다 볼 수 있는 암릉리가 빼어난 천지갑산도 불과 3km 거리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주변 산세도 좋을 뿐만 아니라 주택 뒤편으로는 대략 8만여 평 정도의 국유림도 있고요. 주택에서 불과 50m 정도 떨어진 곳에 2차선 도로와 시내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는데요. 그 2차선 도로를 길안 영천간 구간 4차선으로 또 확장 공사까지 한다고 하네요. 주택으로 드나드는 교통 진출입도 편리할 뿐만 아니라 인근에 대략 한 15분 거리에 IC까지 위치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다가 주택뿐만 아니라 전도 두 필지 있는데요. 전 두 필지가 또 300평이 넘기 때문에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농협 조합원까지 가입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의 그런 주택 현장이 아닌가 합니다. 저와 함께 이곳은 어떤 곳인지 둘러보도록 할게요. 빨간 지붕에 주택이 아담하게 자리에 있는데요. 적기와를 올리고 외관은 벽돌 구조인데요. 자연석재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썸맨하고 한참을 들여다보면서 만지작 만지작 거리기도 하고 자연석재 이걸 어떻게 붙였지 여쭤보기도 하였는데요. 가족분 중에 이 선수분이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족분이 직접 외장재를 자연석재로 이렇게 잘 붙여 놓으셨습니다. 벽돌 구조도 많이 보지만은 석재 마감도 저희가 보지만 이렇게 또 자연 석재를 외장재 마감 처리로 한 경우는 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벽체 두께를 봤더니 무려 한 50cm 정도나 될 듯해 보이더라고요. 주택도 지은 지 9년 정도 되었는데요. 주인분이 직접 오셔서 건축하셨기 때문에 매우 신경 써서 잘 지으신 주택이더라고요. 그러면 주택 내부를 먼저 살펴보고 인근의 전 두 필지와 주변 환경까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이쪽에 현관 위치입니다. 계단 한 5계단 정도 위에 자리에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모습입니다. 좌측편에 키 큰 신발장 2칸짜리 놓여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면동 슬라이딩 유리중문이 설치되어져 있어요. 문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서면 바로 주방 모습 보이네요. 상하부 일자 구조의 우드 톤의 싱크대 배치되어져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겸 주방이 연결되어져 있어서 동선이 매우 편리하죠. 그리고 앞쪽에 커다란 통 큰 유리창 쪽 방향이 동남향 방향이라 아침에 눈 뜨면 해가 잘 들어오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거실에 마련된 소파에 앉아서 바깥 풍경을 바라보면 와, 매력적인 사계절의 풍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마을은 가을 단풍이 그렇게 멋스럽대요. 가을에 붉은 단풍이 질 때는 이 자리에 앉아서 앞에 넋놓고 바라만 보고 있어도 눈이 즐겁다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비교적 넓은 거실 겸 주방 공간이고요. 이 공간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편에 방 2개, 우측편에 방 하나와 욕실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좌측편 방 2곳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은 역시나 동남향 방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아침에 들어오는 햇볕 잘 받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침실로 사용을 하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뒤편에 또 다른 작은 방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뒤편 작은 방은 현재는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세요. 집안 전체 방이 3개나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형태로 얼마든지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있어도 걱정 없고요. 물건이 많더라도 수납은 빵빵하겠죠. 그리고 내부에는 좌측편에 냉장고 공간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뒤쪽 다용도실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냉장고 4대 5대 있어도 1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식탁 커다랗게 배치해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들어왔던 중문 바로 옆으로 또 다른 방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이 방 또한 동남향 방향으로 전면에 창이 나 있어서 아침 햇살이 잘 들어오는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욕실은 하나, 거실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아유, 거의 방 크기만 합니다. <laughs> 넓더라고요. <laughs> 안쪽에 세탁실 겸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으신데요. 뭐 웬만한 대소사 일은 이곳에서 다 치러도 될 듯 하도록 이렇게 넓게 거실 욕실이 마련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수질이 그렇게 좋대요. 물맛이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이 뒤편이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일자로 길게 좌우로 구성을 해 놓으셨는데요. 아이고, 정말 큽니다. 뭐 방 2개 정도는 겹쳐줘도 될 듯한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맨 끝에는 저렇게 앵글 선반도 짜놓아서 물건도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김치 냉장고 이렇게 2대는 기본으로 들어와 있죠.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드나들 수 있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마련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물건 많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이곳에 수납할 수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듯이 자연석재 마감 처리되어져 있잖아요. 우리 주택 자연석재가 이렇게 마감 처리되어져 있고요. 주방은 나중에 증축을 한 모습입니다. 벽체 두께 보시면은 썸맨이 얼추 재어봤더니 한 50cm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50cm의 벽체 두께라면 아이고 뭐 여름 겨울에 덥고 춥고는 <laughs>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싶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의 천장은 박공 지붕 모양 형태 그대로 이렇게 삼각 지붕으로 인테리어 마감을 하였고요. 루바 목재로 마감 처리를 하고 멋진 샹들을 하나 달아 놓았습니다. 일자 천정이 아니라 박공 모양 그대로 재현을 해 놓아서 층고가 훨씬 더 높고 개방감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주택 내부는 모두 살펴봐 드렸고요. 참고로 우리 주택 아궁이 난방 가능한 곳이 하나 있어요. 아궁이 난방이 가능한 곳은 중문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요 방입니다. 요 방이 밖에서 불 떼서 뜨끈뜨끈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나는 좀 몸을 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을 침실로 사용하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이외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이렇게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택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택 앞에 마당이 펼쳐져 있는데요. 마당에도 심지어 아유 <laughs> 자연돌을 깔아 놓으셨어요. 보통은 파쇄석들을 많이 깔아 놓으시는데 오늘 주택은 또 자연석 동글동글한 자갈들을 깔아 놓으셨습니다. 마당이 비교적 넓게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주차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어요. 뭐 잘하면 빼곡하게 한 10대까지도 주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앞에 뭐 정원수 두 그루 정도 보입니다. 넓게 자갈로 깔려져 있는 마당, 뭐 얼마든지 활용 용도는 다양하게 해도 될 듯해 보이고요. 측면 쪽에는 컨테이너 하나 배치되어져 있는데요. 컨테이너 내부에는 주로 야외 생활, 바베큐 파티에 필요한 그런 장비들이 안에 모두 갖추어져 있대요. 가족분들이 대가족이라서 한 번씩 이곳에서 모이면 야외에서 거의 뭐 잔치 아닌 잔치를 하다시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주택 안에 아궁이 난방하는 방이 있었잖아요. 아궁이 난방 시설이 이곳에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올겨울에는 불을 떼지 않으셨나 봅니다. <laughs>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오면 과실수들을 엄청 많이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기본 한 과실수당 두 그루씩 심어 놓으셨대요. 종류를 여쭤봤더니 밤나무, 왕대추, 살구, 자두, 황금사과, 대봉감, 석류, 배, 엄나무, 앵두, 보리수, 복숭아도 심지어 백도, 황도, 천도 종류별로 다 심어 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일은 장에 나가서 사 먹을 일이 없이 집에서 모두 다 먹고도 남아서 가족분들까지 다 나누어 줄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주택 뒤편에서 바라보는 외관입니다. 주택 원래는 전면에서 바라봤듯이 자연석재 내부에는 마감 처리되어져 있는데요. 다용도실과 보일러실을 이렇게 증축하시면서 이 부분은 판넬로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인근의 주택은 이웃하는 주택 한 채와 이렇게 두 가구만 있고요. 도로 건너편에 저쪽으로 가야 마을이 약간 형성되어져 있더라고요. 옆에 있는 주택에 아이쿠야 소가족이 보입니다. <laughs> 대략 세어봤더니 한 12 정도 있을 것 같다라고 썸맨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gasps> 아이고, 어린 송아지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오늘 토지는 대지 한 필지, 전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지와 전을 감싸고 있는 국유림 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면적은 내 땅 소유 564평 이외에도 대략 한 300평 정도를 덤으로 서비스 면적으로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세요. 지금 초록이 펜스망이 쳐져 있는 곳이 우리 주인분이 텃밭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곳인데요. 전 한 필지는 이 뒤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기 산자락 아래에 타인의 묘도 보이고요. 묘 아래에 초록색 펜스 친 구간 거기에 전 한 필지가 위치해 있고요. 그 전은 253평입니다. 하우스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 저 하우스는 오늘 주인분이 닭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신데요. 그 닭장에 무려 닭을 심지어 한 100여 마리까지 키우신 적도 있대요. 그래서 닭도 잡아먹고 계란도 <laughs> 단백질 섭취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원하면 닭은 얼마든지 저기 닭장에서 키울 수 있고요. 지금 닭장이 위치된 곳까지가 해서 국유림 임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주택 들어오는 진입로 쪽입니다. 시멘트 포장되어져 있고요. 지금 저기 2차선 아스팔트까지는 대략 한 50여 미터 조금 더 될 듯해 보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국유림 임야로 지금 지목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국유림 임야는요, 대략 한 디귿자 모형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세워진 차량이 있는 구간과 위쪽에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구간 일부 구간은 국유림 임야를 우리 주인분이 무상으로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십니다. 현재 초록이 펜스망 안쪽을 전체 텃밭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국유림 임야 구간도 있고 내 면적인 전 두 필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 뒤편에 닭장 보이는데요. 닭장도 국유림 임야 토지에 속하는 곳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경북 안동시 길안면 송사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지 한 필지, 전 두 필지, 그리고 주택 전체 매매 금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주택이 자리한 토지 세 필지는 전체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하며 대지 한 필지, 전 두 필지로 세 필지 합계 면적은 1864제곱미터로 563.8평입니다. 전 두 필지가 365평이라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하며 농협 조합원 가입도 가능합니다. 건축물은 벽돌 구조의 붉은 기와 지붕으로 지상 1층의 단독주택, 2015년 9월 10일 사용 승인되어 9년차 건물입니다. 주택 면적은 85.5제곱미터로 25.8평이며 전면 방향은 남동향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면소재지까지 16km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동안동 IC까지 16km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교통 진출입도 편리하고 주변에 2시간 정도의 산행 소요 시간을 요하는 천지갑산, 그리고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길안천까지 불과 3km 거리에 위치한 곳이라 주변 환경도 좋고 교통 진출입도 좋으며 주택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썸타는부동산 5844-1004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썸맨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